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십삼 페이지, 오십사 페이지 증가와 감소 파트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라는 뜻은 뭐예요? 에프엑스의 기울기를 의미하죠. 즉 도함수는 원함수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함수가 증가함수다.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영보다 크죠? 왜? 증가하고 있으니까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오른쪽 위로 가고 있겠죠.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 이해되세요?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클 때는 그 함수는 증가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어떤 함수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접선의 기울기는 기울기가 영보다 작죠? 오른쪽 밑으로 가고 있으니까 감소하고 있을 때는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다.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이 있을 때 꺾여지는 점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증가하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접선을 잡고 기울기를 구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여기서 도함수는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 이해되세요? 그리고 감소하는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서의 점은 도함수의 부호가 영보다 작겠죠. 여기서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도함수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겠죠. 즉 도함수의 부호를 통해 에프엑스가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를 알 수가 있네요. 즉 앞으로 배울 거는 미분을 통해서 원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도함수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원래 함수는 증가하고 있죠. 반대로 도함수가 영보다 작다. 원함수가 감소하고 있고, 다시 도함수가 영보다 클 때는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도함수를 통해서 원래 함수의 증가 혹은 감소를 알 수가 있어요. 자, 미분을 배우기 전까지 증가나 감소라는 거는 x가 커지면 y도 커진다. 얘를 증가함수라고 했는데 이제 미분을 배웠죠. 미분 개념이 포함된 정의는 미분을 했을 때 도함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도함수가 영보다 크단 얘기는 함수 에프엑스가 커지고 있다, 이런 말인 거 아시겠어요? 반대로 감소한다는 개념은 원래 x가 커지면 y는 작아지는 모양을 의미했죠. 감소한다는 게. 자, 그런데 미분 개념이 포함된 감소의 정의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다. 즉 함수 에프엑스가 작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원래 증가한다 감소한다의 정의는 요건데 얘가 원래 정의. 그런데 미분 개념이 포함된 정의는 요런 식으로 도함수의 부호를 통해서 증가 감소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도함수가 있는데요. 그 도함수가 이런 모양이에요. 일하고 삼에서 근을 가지는데 이렇게 이 차 모양이에요. 그랬을 때 x가 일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도함수는 부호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플러스죠. 그리고 일과 삼 사이에서는 얘가 x축이에요. 일과 삼 사이에서는 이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고 삼부터는 다시 플러스가 되죠. 여기서 우리는 원래 함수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원래 함수를 예측할 수가 있는데 x가 일이고 삼일 때 일까지는 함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죠. 얘는 지금 기울기를 의미하는데 기울기가 계속 양수죠. 양수였다가 기울기가 딱 영이 되는 지점이 일이죠. 그래서 원래 함수가 기울기가 계속 양수였다가 영이 되는 그 지점이 x가 일인 거 알겠어요? 그리고 기울기가 일부터 삼까지는 감소로 바뀌어서 내려가다가 삼에서 또 기울기가 영이 되겠죠. 딱 이 지점에서 여기서 기울기가 다시 양수가 되는 이런 모양인 거 아시겠어요? 자, 여기서는 함수가 증가하고 있고 여기서는 감소, 증가하고 있네요. 즉 도함수를 통해서 원래 함수의 개형을 예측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개형은 어떤 모양인지, 도함수가 이 차식이니까 걔를 미분하기 전에 함수는 삼 차식이겠죠. 그리고 일과 삼에서 기울기가 영이면서 기울기가 플러스였다가 영이 됐다가 마이너스였다가 영이 됐다가 다시 플러스가 되는 원래 함수가 이런 모양이 되는 거 아시겠어요? 자, 여기서 이것도 알 수 있어요. 도함수가 이렇게 매끄럽게 이어져 있는 연속인 함수면 원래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는 뜻도 됩니다. 얘는 나중에 나중에 좀 심화 개념으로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 적어놓기만 해주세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다. 이건 뭘 의미해요? 에프엑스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감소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역은 성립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가 증가한다고 항상 영보다 크거나 에프엑스가 감소한다고 영보다 작진 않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증가하다가 기울기가 딱 영이 되고 그리고 다시 증가하는 이런 모양이 있어요. 점 A에서. 자, 이 함수는 A에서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구간이 존재하지만 이 함수는 모든 영역에서 증가한다고 표현합니다. 즉 왼쪽에서도 증가하고 있고 오른쪽에서 증가하고 있으면 기울기가 영이 돼도 이 함수는 모든 영역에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인 구간이 있지만 주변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으면 이 함수는 여기서도 증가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다시 도함수가 영보다 크면 증가하고 영보다 작으면 무조건 감소하지만 함수가 증가한다고 항상 도함수가 영보다 크진 않아요. 영인 구간도 있지만 주변에서 증가하고 있으면 그 함수는 증가한다라고 예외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